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와 인문학, 한자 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천자문은 양소, 견기, 해조, 수핍으로 중국 고대 한나라의 소광과 소수에 대한 역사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두, 양, 저울추가 나란히 매달려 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로 쌍, 짝, 무게의 단위로 쓰인 한자이고요. 성소, 짝필과 깃발류로 길을 가는데 막힘이 없다는 의미로 길을 걷는 것이 물 흐르듯 순조롭다라는 뜻이 되었고요. 볼견, 눈목과 어진 사람 인으로 사물을 보는 눈을 강조하여 보다라는 의미가 되었다고 합니다. 시기기, 나무목과 기미 기로 기미, 낌새, 기회라는 뜻이 되었고요. 풀해, 뿔각과 칼도, 소우가 합쳐진 글자로 소의 뿔을 본뜬 글자와 함께 칼이 더해져서 소의 뿔을 잘라 해체하는 모습, 그래서 해체하다, 풀다라는 의미가 되었습니다. 끈조, 가는 실 멱자와 버금차가 합쳐진 글자로 배를 짠다라는 뜻으로 짜다, 조직하다라는 의미가 되었고요. 누구수, 말씀언과 세추가 합쳐진 글자로 단순히 누구, 무엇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핍박할 핍, 뜻을 의미하는 쉬엄쉬엄 갈착과 음을 나타내는 복, 핍자가 결합된 한자입니다. 양소, 견기, 해조, 수핍, 두양, 성소, 볼견, 시기기, 풀해, 끈조, 누구수, 핍박갈핍. 양소, 견기하니 해조, 수핍, 이리요. 소광과 소수 두 사람은 낌새를 알아차리고 도장끈을 풀었으니 누가 핍박하겠는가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역사 이야기입니다. 양소는 바로 소광과 소광의 조카인 소수이며 한나라 제9대 황제인 선제 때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은 당대 유명한 학자였고 태자를 가르치는 스승이었다고 합니다. 소광과 소수가 살고 있던 상황은 바로 황실 권력 투쟁 속에서 어려운 정치 상황 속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혼란 상황 속에서 태자의 스승이라는 높은 관직에 있었지만 물러나야 할 때를 알고 미련 없이 관직을 버렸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정치적인 상황과도 매우 일맥상통한 이야기인데요. 지금의 정치인들이 정치를 꿈꾸는 사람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내용인 것 같은데요. 지금의 가지고 있는 부귀영화, 권력에 빌붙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앞날을 대비하여 행동하고 자신을 살피고 경계해야 한다는 교훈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양소견기 해조수핍 두양 성소 볼견 시기기 불해끈조 누구수 핍박할 핍. 양소견기하니 해조수핍 이리오. 소광과 소수 두 사람은 낌새를 알아차리고 도장끈을 풀었으니 누가 핍박하겠는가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